주산전화 초지일관이란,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처음 가진 뜻을 정말 어떤 초지일관에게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기업은 초지일관 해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우리가 항상 첫 번째 화살을 맞을지언정 두 번째 화살을 맞지 말아야 되겠죠. 뭡니까? 공포에 떨어지는 이런 어떤 시장에서 굳건하게 아주 버텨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용기, 그 다음에 또 뭘까요? 신념, 그 다음에 뭐 생각을 지키는 것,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면 지지치고 나가면 뭐 보면 투자자로서의 어떤 부분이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아니 다우지수 왜 그래 보면, 예, 그렇게 해서 다우지수가 또 잘 나가다가 또 미끄러지는 이런 부분에서 정말 어떤 항상 이럴 때는 정신을 좀 약간 이렇게 차리기가 좀 약간 <laughs> 힘들죠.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는 게 또한 많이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많이 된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자, 원바닥에 대한 모습이 되겠고요. 투바닥에 대한 모습에서 자 보면 주가에 있어서 다시금 좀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좀 많이 터져주는 모습을 또 많이 보여줄 수 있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주가에 있어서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터닝에 대한 부분이 예, 또 굉장히 어떤 세게 나와주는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5,416원에 대한 부분이 있겠고요. 그러다가 과도한 하락선에서, 자, 과도한 하락선에서 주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예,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면서 슈팅이 강력하게 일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또 나올 수가 있다. 뭐 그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두산인프라코어 1조 2천억 가량 이상, 외국인들이 8.86이 되겠죠. 보면 액면가가 1,000원인 이런 점에서 미래에셋과 삼성자산, KB자산, 하나자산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현대제누인이 33.35가 되는, 두산인프라코어 우리사주가 6.78이 되는 이런 점에서 국민연금이 5.28 이렇게 되겠고요. 그래서 자, 2005년 4월 사명을 두산인프라코어로 변경했었던, 그래서 건설 중장비와 엔진 생산 판매 사업을 영위하는 그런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북미와 유럽의 선진 시장에서 채널 역량과 제품의 경쟁력 강화, 이런 어떤 효율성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두산인프라코어에 대한 부분. 그래서 자 보면 매출액이 자 8조 1천억, 그 다음에 3조 9천억, 4조 5천억, 4조 6천억 되는 이런 점이 있겠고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8,404억 원, 2,644억 원, 2,645억 원, 3,045억 원이 되는 이런 어떤 점이 되겠고, 당기순이익이 3,957억 원, 2,851억 원, 5,678억 원 되는 1,670억 되는 이런 점이 되겠고요. 자, 자본총계에 대한 부분이 4조 2천억, 4조 4천억, 1조 3천억, 뭐 1조 5천억 되는 이런 부분이 착착 나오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보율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늘어나는, 부채가 적고 유보율 많은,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10.27, 6.63, 3.76 이렇게 되겠고, ROE에 대한 부분이 11.57, 59, 그 다음에 6.47, 24.63이 되는 이런 부분에서, 자, 보면 BPS에 대한 부분이 9,559원, 그 다음에 9,858원, 6,948원이 되는 이런 어떤 부분. 자, 여기에서 뭐, 두산인프라코어, 결국에는 뭐 실적 잘 내고, 다시 올라오 주지 보면. 예, 그래서 인천 동구에 있는, 좋은 동네에 있네요. 동구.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정말 어떤, 우리나라도 참 이게 여행할 데가 많은데 보면, 먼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보면, <laughs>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주식에 빠져 있는지, 제가 좀 주식에 빠진 지가 보면 이 19년 차, 내년에 또 20년 차가 되는 <laughs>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가끔 가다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게 군대에서 야, 너 짬을 뭐로 먹었냐 뭐 이런 얘기 하는. <laughs> 저도 아, 이게 주식 시장에서 짬을 내가 어떻게 먹었나 뭐 하여튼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예, 다 우리 다 잘 됩시다. 잘 된다는 거 뭘까요? 날마다의 행복, 그런 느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런 느낌이 있죠. 우리의 삶이 어떤 100년이잖아요. 근데 100년 동안의 그 하루하루들의 어떤 삶들이 내가 제대로 즐긴 삶들이 어떻게 보면 사는 삶이고, 내가 어떤 즐기지 못하고 낭비한 삶은 그거는 삶이 아니었던 그런 어떤 점의 관점으로 보면 100년이라는 그런 어떤 시간들이 그렇게 많은 시간들은 아니죠. 우리가 순수 존재하는 시간, 그 시간만이 우리의 어떤 진정한 시간이 되지 않나. 그런 점. 결국엔 좋은 시간들을 많이 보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말씀을 드려도 제가 <laughs> 그렇게 하지 못하는 그런 어떤 안타까움. 그래서 자, 이큐브 솔루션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현대두산인프라코어에 대한 부분, 이 부분에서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주식시장에서 강세장이 지속될수록 가치평가 도구는 보수성을 잃어가는 현상을 조심해야 한다. 뭐 이러더죠. 그래서 자, 보면 앤서니 볼턴 형이 얘기한 이런 어떤 점에서 주식시장 강세장이 지속될수록 가치 평가 도구는 보수성을 잃어가는 그런 현상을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보면 그 강세장이 많이 이렇게 앞으로 치고 나가면 보면 굉장히 어떤 무서운 그런 어떤 부분도 또 있죠. 보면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요 부분에 대한 부분에서 자, 리처드 데니스 형이 말해준 요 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처드 데니스 형이 얘기한 손실을 입는 기간 동안 정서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방법은 골프와 같다. 자, 나쁜 샷을 한 후에 클럽을 내던지기도 하지만 다음 샷을 할 때는 머리를 숙이고 공을 주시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어려울 때는 항상 그 정신을 좀 바짝 차리는 거, 그런 것이 또 많이 중요한 그런 모습이 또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두산 인프라코어에 대한 부분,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역전의 부분이 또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15,416원에 대한 부분, 하단선에 대한 이런 부분 되겠고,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이런 부분에서 자, 보면 원바닥에 대한 부분 5,740원에 대한 부분, 그러다가 재차 터닝에 대한 부분, 그러다가 눌려줬던 부분에서 다시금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면서 주가에서 슈팅이 굉장히 어떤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십니다.